할렐루야. 말씀을 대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평강 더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시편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합니다. 시편은 전체가 다 보면 유대인들의 찬송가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글로 보이지요. 악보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사실은 곡이 다 붙어 있는 것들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시편을 보고 있으니까 시편에 기띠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기뜻이라고 하면 가드, 블레셋 가드 있지요? 그 가드 지역에서 유행한 노래의 한 종류입니다. 그리고 그 가드 지역에서 그 노래에 잘 사용했던 한 악기의 종류를 뜻합니다. 이 곡조의 스타일이 그 단어를 통해서 결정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스미닛이라는 단어를 볼 수 있는데요. 이 스미닛이라는 단어는 한 옥타브가 낮은 음을 뜻합니다. 주일날 여기 봉헌 찬양하신 아델포스 중창단 여러분 다 들으셨지요? 꼭 들으세요. <laughs> 안 들으신 분은 찾아서 들으세요. 왜 여성분들의 고음은 약간 애타게 만드는 게 있다면 남자분들의 이 중저음은 그 온몸에 약간 전율이 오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너무 잘하셔서 늘상 기대가 돼요. <laughs> 봉헌 찬양에 이름이 올라오게 되면 아, 오늘 여기서 봉헌을 하시는구나, 봉헌 찬양을 하시는구나 하면 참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스미닛은 한 옥타브가 낮게 연주되는 비파 혹은 하프로 남성들의 목소리와 함께 연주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미닛이라고 하면 남성 중창단이 이 곡을 부르십시오라는 뜻이 되겠지요. 반대로 얄라못 혹은 알라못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여성 합창단입니다. 높은 음을 내는 악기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히카욘이라고 하면 이 음악 기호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는 정숙한 소리를 내십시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프 아시지요? 이렇게 타는 거 저도 잘 못 타요. 한 번도 못 봤어요. 한 번도 타보지도 않았고 알긴 아시죠? 그 소리를 정숙하게 내주세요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시편 자체에는 이 곡은 어떻게 찬양하면 좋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다 달아놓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특별한 기호가 없다라고 하면 그러면 오늘 같은 곡은 혹은 어제 같은 곡은 어떻게 연주해야 됩니까? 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별한 기호가 있지 않다면 주로 시편은 다 어떻게 찬양해야 되냐면 대체로 빠르고 경쾌하게 찬양하면 됩니다. 그 내용이 어떻든 간에 그 곡조는 빠르고 경쾌한 곡들이 많습니다. 비단 이것은 히브리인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 근동지방의 아랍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그쪽의 대부분의 노래가 굉장히 빠른 템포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그 빠른 템포에 흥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고 일어나서 춤을 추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경쾌한 노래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음악에 굉장히 이 선율에 민감했던 다윗은 어떻게 했지요? 춤을 추다가 옷섭이 풀어지는 것도 모르고 기쁨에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위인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시나요? 하얀 옷을 입고 정숙하게 하나님의 지고지순함을 드러내는 위치에 있는 제사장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기 쉽습니다. 틀린 것도 아니지요. 그런 역할을 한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그 찬양을 맡았던 24반열 그 사람들은 굉장히 흥이 많은 사람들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본인이 그러지 않더라도 그들이 해야 하는 역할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잘 표현하고 흥이 참 많았던 사람들. 그리고 그가 그러지 않더라도 그렇게 찬양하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윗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기뻐하느라 다른 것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참으로 기쁨에 빠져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돕는 예배위원이자 동시에 예배를 드리는 참여자로서 하나님께 몸과 마음으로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렸던 것이지요. 바라기는 여러분들도 이런 찬양의 기쁨을 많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 적네요. 여러분, 이 찬양의 기쁨이라는 것은요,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찬양이라는 게 일반적인 노래면 노래를 잘하는 게 좋겠죠. 물론 찬양도 잘하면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찬양도 잘하면 좋은데요. 그런데 이 찬양의 주체, 내가 이 찬양을 누구께 드리느냐, 또 누구를 인하여서 내가 이 찬양을 드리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 찬양은 누구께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나의 기쁨이 되기 때문에 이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을 잘하고 못하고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우리에게 그 기쁨의 근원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나의 기쁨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 나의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아주 예전에, 그때는 전도사였는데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신 분이 계셨어요. 전도사님, 전도사님의 그 밝고 기쁜 느낌이 우리 애들한테는 참 좋을 것 같은데 장년들 목회하시는 데는 좀 안 맞지 않을까요? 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웃으시는 분들은 이해를 하셨던 것 같은데 저는 당시에 이해를 못했어요. 사실은 이게 어떤 의미죠? 아이들하고는 잘 맞는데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돌려서 하신 거예요. 아닌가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건 어떤가요? 제 밝음이 여러분들에게 너무 부담이 되십니까? 이 새벽에 여러분들에게 계속 웃음을 강요하고 있는 이 목사가. 그렇지는 않지요? 여러분, 이 기쁨이라는 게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셨어요. 자, 오늘 이따 8시 오신대요. 이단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예시를 드는 거예요. 이따 8시에 오신다고 하면 여러분 지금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그냥 자리에 앉아서 기쁘다 이렇게 하시겠어요? 그러시지 않겠지요. 하나님이 오신다는데 내가 내 몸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내가 몸으로 하나님을 영접하고 기쁨으로 나가서 8시에 하나님께서 오신답니다 라고 말하고 다니지 않겠어요? 그게 하나님에 대한 기쁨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게 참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장로교라고 해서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에 대한 기쁨을 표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기쁨이라는 것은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상의 것. 그래서 우리가 예배도 항상 기쁨으로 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감사를 표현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에 기쁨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남녀노소가 공유하는 감정이면서 동시에 굉장히 강력한 감정입니다. 여러분, 기쁘면 어떤 호르몬이 나온다고 하죠? 엔돌핀. 굉장히 강한 마약성 성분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이거는 이제 천연 몸에서 나오는 거라서 몸에 부담을 주지 않고 주일에 받던 그런 마약이 아니라 강한 진통제의 역할을 한다고 해요.
여러분, 매일의 삶이, 우리의 삶이 80이라고 하면, 매일의 삶이 고난이라면 그 누가 그 고난을, 그 누가 그 삶을 다 견뎌낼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감사함으로 그 80년의 삶을 다 감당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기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기쁨이 되시기 때문에 그 고난의 삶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저도 현대인이라서 질병 하나쯤은 가지고 삽니다. 몸은 건강해요. 제가 종종 말하지요. 제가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제 어떤 이렇게 제스처로 상처를 받으신 게 있다면 제가 사과드려요. 그런데 그게 제가 의도해서 상처를 줘야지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감기처럼 아픈 거예요, 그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혹시나 누가 되는 행동을 했다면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찾아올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추천드리기는 우울해지실 때 재미있는 예능, 드라마 이런 걸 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오늘과 같이 시편, 특히나 기쁨의 시를 읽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기쁨을 풍성히 누려야 하냐면요, 오늘 시편을 보면서 이 화자가 말하고 있는 이 시편의 기쁨을 저에게도 채우는 것이지요. 우리 삶이 항상 기쁠 수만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을 우리에게도 채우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의 근원을 회복하게 하십니다. 문제는 동일하게 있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도 오늘의 시편과 같은 기쁨의 시들을 우리의 속에 채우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기쁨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67편을 보면요, 오늘 시편 67편도 기쁨의 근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소제목을 보세요. 소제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시 곧 노래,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악에 맞춘 노래니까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 곡조에 대해서 노래를 부를 수가 없으니까요. 어떤 느낌인지는 알지만 저도 이제 악보를 봐야 되는데 악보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상상을 해보세요. 그리고 단어들을 살펴보세요.
어떤 느낌이신가요? 라고 말하면 대답을 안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생각을 해왔어요. 여러분, 굉장히 따뜻한 노래예요. 자, 주의 얼굴 빛이 우리에게 비춘다고 생각을 해봐요. 추울까요? 따뜻할까요? 따뜻한 노래예요. 그리고 나오는 단어들이 굉장히 다 따뜻해요. 그래서 따뜻한 노래고 현악에 맞췄다고 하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첼로 아시죠? 그 첼로의 선율이 생각나는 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천사 찬양대도 찬양을 해주셨는데, 여러분 시편을 읽을 때는 항상 찬양 혹은 어떤 악기의 반주와 함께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 천사 찬양대가 그 이름처럼 천사가 하나님의 일을 돕는 사람들이잖아요. 말씀을 도와주시려고 너무 곡을 잘 정해 주셨어요. 찬양도 잘 해주셨는데, 그렇게 이 찬양하고 같이 시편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시인은 이 시를 통해서 온 민족과 나라에 굉장히 따뜻한 시선으로 하나님의 빛이 내리쬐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부터 3절을 보시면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보세요. 단어들을 한번 쭉 보세요. 길지 않으니까 쭉 한번 훑어보시면 은혜, 빛, 그리고 도, 구원, 기쁨, 즐거움, 노래, 찬송, 소산, 복, 경외. 이런 주요 단어들이 다 어떤 느낌을 주죠? 따뜻한 느낌을 줘요. 안 따뜻하신가요? 온도를 더 올려야 돼. 그러면 여기가 추워서 그래. 심정적으로 오는 단어들이 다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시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하나님, 주의 얼굴을 환하게 우리에게 비추어 주십시오. 그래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모든 민족이 주의 구원을 알게 되어 놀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민족들이 당신을 찬양하게 하시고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요즘 여러분 프리즘 가지고 놀아보신 적 있나요? 집이 잘 살아야지 갖고 놀 수 있었던 건데, 그 프리즘으로 빛을 이렇게 투과시키면 어떻게 되죠? 네, 빛이 약간 다채로운 색깔을 가진 하얀색으로 보였는데, 투명한 색으로 보였는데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빛이 다채롭게 나오지요.
이런 것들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투과시켜서 반사시킬 때 굉장히 여러 가지 빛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여기에서는 모든 민족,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투과한 하나님의 빛이 모든 민족에게 퍼졌을 때에 그 아름다운 다채로운 빛을 보고 하나님이 계심을, 아, 빛이 있구나, 아, 누군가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주고 그 빛을, 그 얼굴빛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비추고 있구나를 알게 해달라는 것이지요. 이것은 우리의 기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빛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빛의 자녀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기쁨을 채워주시기를 바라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그렇게 빛으로 충만하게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요? 그 빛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는 모든 민족에게, 여러분들이 작게 생각한다면 내가 속한 공동체, 내가 속한 가족에게 이 빛을 뿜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빛을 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반사하는, 투과시켜서 흘려보내는 존재들이 돼야 됩니다. 4절은 이 온 백성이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 이유를 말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온 백성을 공의롭게 여기셨다. 공의로 판단하시겠다. 주님께서는 온 세상에 온 나라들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가장 좀 강력한, 좀 무서운 단어가 심판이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심판도 불같은 심판이 아니라 심판 앞에 어떤 단어가 붙어 있죠? 공평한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공평한 심판, 급박한 심판이 아니라 공평한 심판이라면 여러분들 느끼시기에 어떤가요? 좀 덜 무서워요. 왜냐하면 이거에 대해서 시시비비를 가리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내가 하나님께 읍소할 시간이 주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급박한 심판, 임박한 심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무서워요. 두려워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지만 공평한 심판이라는 것은, 아, 하나님께서 저쪽의 말도 듣겠지만 나의 말도 들어주시겠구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떠지요? 심판이 조금은 더 따뜻하게 느껴지죠. 아, 하나님께서 내 처지도 생각해 주시겠구나.
최근에도 이제 저희 교인 분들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소를 제기를 당하시거나 이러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공평하게 안 흘러갈 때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왜 제가 알기에는 우리나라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는 나라인데 누군가가 나에게 소를 제기하고 누군가 나를 고소를 하면 경찰분들이 나를 일단 <laughs> 죄인으로 봐요. 그렇게 돼서 좀 공평하지 않게 흘러갈 때가 있어요. 그럼 억울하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공평한 심판을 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나에게는 안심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공평하신다면 그 누구도 나를 억울하게 불합리하게 하지 못하겠구라는 확신을 주시는 것이지요. 아래도 마찬가지입니다. 5절, 6절, 7절은 이 앞에 두 개를 섞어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동시에 이것을 기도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끝내는 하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확정적인 단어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확정적인 단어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 찬송시를 교회를 향한 예언시로 보기도 합니다. 오늘 내용들이 어떻습니까? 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우리가 하는 전도와 선교에 대해서 미리 예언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시편은 특히나 굉장히 영적으로 순수한 사람들이 적은 시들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으로 순수할 때에 많은 예언들이 나옵니다. 영적으로 혼탁하게 되면 생각이 그쪽으로 가요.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생각, 이런 생각일까? 내 생각인데 거기에 이렇게 끼워 맞추게 됩니다. 굉장히 영적으로 깨끗한 사람이 지은 시고 이것이 후대에 봤을 때 아, 이것은 교회에 대한 예언시구나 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렇지요? 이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들이 기쁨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기쁨으로 가득 차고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를 기쁨으로 가득 채우시고 그것이 세계 만국의 빛으로, 하나님의 빛으로 나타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시편 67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기쁨으로 찬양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모든 상황들을 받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예배로 하나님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을 사용하셔서 세상 곳곳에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곳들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산시킬 수 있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점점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